자, 오늘 총 9개 세부 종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결선 5종목, 준결선 4종목이고요. 이제 개인전 4종목과 단체전 1종목의 결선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종목 먼저 만나보시겠습니다. 여자 50m 접영 준결선입니다. 먼저 8레인입니다. 멕시코의 마리아 구에라. 1레인은 일본 오카미 시로히. 7레인입니다. 카자흐스탄의 소피아 아부바킬로바. 이어서 2레인은 남아프리카 공화국 제시카 톰슨. 6레인은 미국입니다. 베일리 하트만. 3레인은 이번 대회 이미 금메달이 있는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의 나나 푸다르. 5레인은 폴란드입니다. 파울리나 셰르피아롭스카. 4레인은 미국입니다. 리아 샤클리.
네, 리아 샤클리 선수는 예선전에서 26초 58 기록하면서 본인의 최고 기록 경신하면서 예선전 전체 순위 2위로 올라왔습니다.
예. 리아 샤클리 선수가 어제 혼성 400m 혼계영에서도 금메달을 땄었고요. 이 메달이 이제 본인으로서는 메이저 대회 첫 메달이었습니다. 200m 접영 금메달을 땄던 라나 푸다르 선수가 지금 첫 번째 조 3레인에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라나 푸다르 선수도 오늘 오전에 있었던 예선전에서 본인의 최고 기록을 경신을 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여자 50m 접영 준결선 첫 번째 조입니다. 짧은 거리입니다. 반대편으로 가서 터치를 하면 레이스는 끝이 납니다.
네, 지금 4레인 선수가 초반 스피드 굉장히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8레인의 멕시코의 마리아 구에라 선수도 출발 반응 속도는 나쁘지 않았는데요.
네, 4레인의 샤클리 선수는 거의 호흡을 참지 않고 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4레인과 5레인, 3레인도 좀 비슷하게 가고 있는데요. 터치를 가장 먼저 한 쪽은 4레인이었습니다. 4레인과 3레인, 5레인, 6레인이 더 빨랐군요.
네, 샤클리 선수 26초 43의 기록으로 본인의 최고 기록을 예선전에 한번 달성을 했는데요. 다시 한번 달성을 하는 순간입니다.
그러네요. 아주 밝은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네, 저렇게 호흡을 계속하게 되면은 이제 스트로크가 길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샤클리 선수는 거의 헤드업 수영 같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스트로크가 전혀 느려지지 않고 계속해서 빠른 템포를 유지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2위와 지금 0.21초 차이였습니다.
네, 마지막에 터치를 하는 순간만 이제 고개를 놓고 호흡을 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준 샤클리 선수입니다.
예,
이렇게 헤드업 모양이 나오는 수영을 해도 호흡을 매번 안 할 수도 있어요. 이제 숨을 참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사클리 선수가 1위였습니다. 라나푸다르 선수가 26초 64를 마크를 했고요. 베일리 하트만 선수가 마지막 터치 싸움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3위였습니다. 준결선 첫 번째 조의 경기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네, 이제 예선전에서 16위까지 준결선에 진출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홀수 등수인 선수들은 이제 뒷조에, 그리고 짝수 선수들은 앞조에 이렇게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예. 여자 50m 접영에는 우리 선수들이 예선에는 참가를 하지 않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준결선에도 우리 선수들이 없습니다. 8레인의 미아 웨스트 캐나다 국적의 선수고요. 이어서 1레인 역시 캐나다의 클레어 왓슨. 7레인은 홍콩입니다. 호이칭영. 2레인 호주의 이사벨라 보이드. 6레인은 호주입니다. 올리비아 원치. 3레인 슬로바키아 릴리안 슬루스나. 5레인은 브라질입니다. 셀린 비스포. 4레인은 일본의 히라이 미스키 선수입니다.
네, 요즘에 주목해봐야 할 선수가요. 4레인의 히라이 미즈키 선수인데요. 작년에 세계 주니어 선수권대회에 나와서 접영 100m에 금메달을 딴 선수이기도 합니다.
예. 400m에서 혼계영에서 또 금메달을 땄었고요. 대회 2관왕에 올랐던 히라이 미스키 선수가 현재 4레인이고요.
네, 예선전에서도 26초 32의 기록으로 최고 기록을 경신하면서 예선전 전체 1위로 올라왔습니다.
8명의 선수들이 모두 스타팅 블록 위에 서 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여자 50m 접영 준결선 두 번째 조입니다. 출발 반응 속도도 역시 히라이 선수가 가장 좋았군요. 0.58초를 기록했습니다.
50m 같은 경우는 초반 15m를 어떻게 치고 나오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4레인, 3레인의 경쟁으로 보이는데요. 일단 4레인이 조금 더 앞서는 모습인데요.
네, 이제 50m 구간 터치 굉장히 중요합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4레인 역시 히라이 선수가 가장 먼저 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터치를 한 선수는 6레인의 올리비아 원치 선수였고요. 26초 37을 기록하는 히라이 미스키 선수입니다.
예선전과 거의 비슷한 기록이 나왔어요.
네.
본인의 최고 기록은 경신하지 못했지만 굉장히 좋은 기록입니다.
네. 2위가 올리비아 원치 선수였고요. 3위가 슬로바키아의 3레인 릴리안 슬루스나 선수였습니다.
네, 확실히 주니어 세계선수권대회 선수들 기록을 보면요. 본인의 최고 기록을 계속해서 경신해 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성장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될 테고요.
네, 맞습니다.
전체 기록 살펴보겠습니다. 26초 37을 기록했던 히라이 미츠키 선수였고요. 올리비아 원치 선수가 26초 60이었습니다. 슬루스나가 26초 78, 27초대를 기록한 선수도 지금 3명의 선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제 준결선 전체 순위가 나오겠는데요.
네, 히라이 미츠키 선수가 가장 좋았어요. 26초대의 선수들 8명의 선수가 이렇게 지금 결정이 됐습니다. 26초 95를 기록을 했는데 파울리나 선수는 결선까지는 올라가지 못하게 됐고요.